그게 무임승차라고 걸리면 삼십 배 벌금이 문다고 하는데, 제가 그때 영국이라든지 독일 같은데 그 여행을 갔을 때 보니까 거기 뭐 기물 파손하면 얼마의 벌금이 있고 무임승차하면 얼마의 벌금이 있다라고 딱 명확하게 제시가 돼 있는데 그런 게 없는 게 좀 아쉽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지하철 공사에서 시민들한테 이런 벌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대대적인 홍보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지하철 탈 때 너무 돈이 추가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항상 이백 원도 나오고 삼백 원도 나오고 자기 맘대로 나오는데 이거 가서 따지면 버스 요금 가서 물어보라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시민을 위한 지하철이 아닌가요?
뭐 요금 체계라든지 환승할 때 좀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저도 몇 번 그런 경험했는데 어, 그런 것들을 빨리 이렇게 조사하셔서 개선해 주셨으면.
하루 평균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은 오백만 명. 그러나 시민의 발이 돼야 할 지하철은 안일한 태도로 시민의 불편을 가중시키고 있다. 첫 번째로 버스에서 지하철로 환승 시 불안정하게 부과되는 추가 요금을 들 수 있다. 잠실에서 신촌을 오고 갈 때 교통비가 각각 다르다는 연세인의 제보를 듣고 직접 실험해 보았다. 그 결과 제보자의 버스 승차 지점에서 신촌역까지의 추가 요금은 이백 원이었지만 반대로 신촌역에서 하차 지점까지의 추가 요금은 삼백 원임을 알 수 있었다. 그 이유가 궁금해 역무원에게 문의를 해보지만
해결 방법이요?
뭐 어떤데?
그건 우리 카드사로 해야 돼요.
어디를
그 버스와 연계된 그 카드 시스템은 우리 카드 그 저기 우리 저기 그 전문 해결 그 저 상담소가 있어요.
음,
거기 이제 카드 번호하고 시간 재면 거기 다 나와요. 어떻게 돈 예, 또
전화해가지고 하면 다
아니, 근데 그럼 몇백 원도 안 되는 건데 여기서 줄 수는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몇 번 안 된 것을 그러죠.
바로 왜, 왜요?
어. 아, 우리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 시스템이 하는 것은 우리가 전혀 어떻게 그 승객 말만 믿고 우리 확인도 안 되고 말만 믿고 이렇게 또 들을 수 있는 거 들을 수 있는 그 제도도 없고.
음, 아직 그 시스템은 여기에서도 정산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은 없는 건가요?
네. 네. 아, 아직 안 돼 있어요. 없어요.
다른 데 가서 알아보란다.
죄송합니다. 현재 모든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저희가 그러니까 조회를 해드릴 수 있는 게 어제 것까지 사용하신 건 조회가 되시죠. 근데 지금 고객님처럼 이렇게 한 달, 그러니까 거의 두세 달치를 저희 쪽에 이렇게 확인하시면 저희 쪽에서도 그렇게는 확인 오류를 못 해드려요. 그러니까 고객님 신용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신용카드 내역을 보시고요. 요금 그 잘못 나오신 날짜를 체크하셔갖고 저희 쪽에 날짜를 좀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그 날짜 요금 잘못된 거 확인한 후에 고객님 통장으로 이제 입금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확실하게 고객님께 언제 된다고, 언제 오류가 멈춰진다고는 약속을 못 드리는 상황이세요.
도대체 시민은 어디에 하소연을 해야 한단 말인가? 또 다른 문제점으로 무임승차에 대한 안일한 대책을 들 수 있다. 서울 지하철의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하루 평균 천오백 명 이상이 무임승차를 했다고 한다. 이런 상황에서도 지하철의 출입구 관리는 누가 봐도 소홀할 뿐더러 무임승차를 하면 요금 외에 삼십 배의 벌금이 부과된다는 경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다. 각종 게시판의 관리 소홀은 둘째치더라도 무임승차에 대해 경각심을 일깨워줄 문구 한 줄은 있어야 하는 게 아닐까? 법을 어기고 난 후에야 알게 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싶다.
이십육 조 이 항에 의해서 삼십 퍼센트 부과금을 내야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게이트 나가서 서 있을 인원이 없어요.
벌금을 부과하는 절차를 알려준다고 말하지만 지하철 공사 자유 게시판에 올라온 글을 보면 돈만 내고 가라는 식의 역무원의 행동 때문에 어이가 없었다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다. 게다가 승차권 판매 운임 영수증을 그대로 벌금 영수증으로 쓰고 있었다.
이 교통체계 개편을 하면서 서울시에서 모든 거를 주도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 이제 지하철 공사 입장에서는 따라가는 입장이었어요. 그게 따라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대처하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다는 게, 우리 공사에서는 대책을 뚜렷하게 내놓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모든 기술이라든가 모든 거를 주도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왕이면 지하철에 이렇게 얘기하면 거기서 반환을 해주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우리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는 그게 전혀 없어요.
대책 없는 탁상 공론만 늘어놓는 서울 지하철 공사. 공사면 공사답게 시민의 발이 되도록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한다.